모두 잘 주무셨죠?
네.
네, 오늘 하루 여러분이 걸어가시는 인생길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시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은 굉장히 중요한 본문입니다. 마지막 나팔 소리, 그 15절에 보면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마지막 나팔 소리와 함께 세상 나라가 끝나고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됩니다. 지금은 우리는 선과 악이 서로 공존하고 싸우는 그런 시간에 있잖아요. 근데 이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을 때, 일곱째 나팔이 불었을 때 이제 그동안의 싸움은 끝나고요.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됩니다. 악인을 멸하시고 의인에게 상을 주시는 그리스도의 통치가 시작이 된다라고 왔습니다. 그래서 18절에 보면 18절 중간쯤에 주님 이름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상을 주실 때가 왔습니다. 주님 이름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상을 주실 때가 왔습니다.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킬 때가 왔습니다. 아멘. 네, 주님 이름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상을 주실 때가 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권력, 악한 자들의 권력, 뭐 옛날 같으면 히틀러 시대에 권력을 잡고 있는 히틀러, 우리 독재 시대에 뭐 박정희나 전두환, 여러분 그런 시대에 보면 그런 사람들이 두렵습니까? 안 두렵습니까?
두려워요.
네, 두렵죠.
두려.
저는 많이 두려웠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엄청난 권력이 있었거든요. 그들을 반대하는 사람들을 감옥에 집어넣을 수도 있었고요. 죽일 수도 있었습니다. 두려웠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주님 이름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상을 주실 때가 왔습니다. 그들 두렵거든요. 그런데 주님의 이름을 두려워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도 두렵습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그들 이름이 더 두려울 때가 훨씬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주님 이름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상을 주실 때가 왔습니다. 여러분, 그때가 온다는 거예요. 주님 이름을 두려워하는데 현실적으로는 주님 이름을 두려워한다고 그래서 그게 현실적으로 내게 오는 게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 이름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상을 주실 때가 반드시 온다는 것입니다.
저희들 대학 다닐 때, 야, 우리 손으로 대통령 한번 뽑을 때가 오겠냐? 그러면 우리끼리 그렇습니다. 야, 언제 그런 때가 오겠냐? 이 악의 세력이 이렇게 큰데, 독재 권력이 이렇게 큰데 그런 때가 오겠냐? 우리 손으로 대통령 뽑는다고? 언제 그런 때가 오겠냐? 라고 했어요. 근데 그런 때가 정말 그런 이야기를 하던 때가 80년대 중반, 막 85년, 86년 이럴 때였거든요. 야, 언제 그럴 때가 오겠냐. 그런데 1년 뒤에 오더라고요. 물론 많은 고통이 있었고 많은 희생이 있었는데 왔어요. 그래서 여러분, 주님 이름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상을 주실 때가 왔습니다. 언제 와 이게? 근데 여러분 올까요? 안 올까요?
와요.
옵니다.
옵니다. 그걸 믿는 게 신앙입니다. 정말 옵니다. 저희들도 생각도 안 했거든요.
아멘.
야, 그런 때가 언제 와? 우리 손으로 대통령 뽑는다고? 이 권력이 이렇게 센데 언제 그런 때가 와? 그런데 오더라고요. 오는 것도 너무 빨리. 여러분 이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이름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상을 주실 때가 옵니다도 아닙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 보니까 왔습니다. 왔습니다. 여러분 정말 그럴 때가 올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가 고백할 것입니다.
아멘.
그때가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14절에는 세 번째 화가 오면서 이 세 번째 화는 의로운 사람들에게 주는 화가 아니라 악한 사람들에게 주는 화가 옵니다. 그리고 15절부터 17절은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이 됩니다. 18절부터 19절은 하나님의 진노가 세상의 악한 세력들에게 쏟아집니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어코 하나님의 나라는 완성됩니다. 두 번째, 반드시 하나님의 주권이 선언될 것입니다.
아멘.
세 번째, 분명히 시행될 정의가 있습니다.
아멘.
우리는 왜 꿈을 꿉니까? 꿈은 현실이 되기 때문에 꿈을 꿉니다. 자면서 꾸는 꿈 말고요. 자면서 꾸는 꿈 말고 깨어나서 꾸는 꿈. 자면서는 머릿속에 꿈을 꾸고요. 여러분, 깨어날 때도 꿈을 꾸죠. 깨어날 때도 꿈을 꿉니다. 내 꿈은 이거야. 내 소망은 이거야. 여러분, 깨어날 때 꾸는 꿈이 진짜 꿈입니다. 그게 진짜 꿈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깨어날 때 꾸는 꿈 때문에 우리는 현실을 살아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나이가 좀 들어도 환경이 어려워도 또 몸이 아프고 그래도 우리 깨어있을 때 꾸는 꿈을 꼭 꾸시기 바랍니다. 그 꿈이 나를 끌고 갑니다. 19절에 보면 그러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고 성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였습니다. 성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였습니다. 이제 가장 먼저 보였던 것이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궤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궤. 하나님의 언약궤가 가장 먼저 보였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 말씀이 들어있는 상자, 약속의 상자. 여러분, 그게 가장 먼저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의 약속이 이루어지지도 않을 것 같고, 뭐 실현되지도 않을 것 같고, 지금 이렇게 대통령을 우리 손으로 뽑아도 악한 세력들이 너무 많잖아요. 대통령이 뭐 하나님이 아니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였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지금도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약속하셨고 하나님은 그 약속을 기억하시고 그 약속에 따라 지금도 이 역사 속에서 일하고 계시고 내 인생 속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언약궤가 우리 눈에 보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걸 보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지 확실합니다.
아멘.
여러분, 기독교를 착해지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아멘.
제가 이제 요 말을 많이 하니까 오현미 권사님이 품어는 뭐야? 라고 <laughs> 저번에 의문을 품었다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착하게 사는 거 아니면 뭐야? 예. 아, 뭐 나쁘게 사는 건가? 그것 아니잖아요. 예. 뭐 이렇게 단편적으로 두 가지 답만 있는 게 아니니까. 기독교는 착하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보여지는 것입니다. 비유를 하나 드릴게요.
아멘.
자, 여러분. 자, 내가 지금 너무 급해. 너무 급한데 빨리 가야 되고, 그리고 저기 빨간 신호등이 있는데 아무도 안 지나가. 그러면 여러분 지나갑니까? 안 지나갑니까?
급하면 지나가요.
예, 카메라도 없고. 근데 어쨌든 그건 뭐, 웬만하면 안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신호등은 빨간불이고 나는 지금 급해. 아무도 보는 사람도 없고 안 지나가. 차도 안 지나가고 위험하지도 않아. 그러면 지나가는 사람들 되게 많거든요. 뭐 저도 지나갈 때도 있어요.
네.
아마 여러분도 아마 그럴걸요. 그 사람이 나쁜가요?
네.
나빠서 지나가나요?
아니요.
예. 근데 만일 상황 똑같은데 딱 한 명이 있어. 경찰이 있어, 거기. 지나갑니까?
안 지나가죠.
그 상황 똑같은데 거기 경찰 하나 있는데 지나가는 사람 있나요?
없어요.
없어요.
절대 없죠. 절대 없어요.
네.
기독교는 뭐냐면 경찰이 보이는 거예요. 내 마음이 스스로 착해지는 게 아니라 경찰이 보이는 거예요.
음.
저기 경찰 보이네? 그러면 절대 안 지나갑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뭐냐면 내가 착해지는 것, 뭐 내가 나빠지는 것, 이렇게 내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내가 착해져야죠. 당연히 그건 그렇죠. 근데 그거보다 더 우선순위가 있다는 거예요. 우선순위가 뭐냐? 예수님이 보이는 거예요. 예수님이 보이면 여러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언약궤가 보이고 예수님의 약속이 보이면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나요? 여러분, 예수님이 보이는 사람이 착하게 살 수 있을까요? 내 마음이 착한 사람이 착하게 살 수 있을까요?
예수님 보는 사람이요.
그렇죠. 예수님이 보이는 사람이 비록 마음은 조금 안 착해도 착한 사람보다 더 착하게 살 수 있습니다. 불교는 내 마음을 착하게 만드는 거라면 기독교는 예수님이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번 강조했던 것, 기독교의 영성은 어떤 경지에 오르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함께 가시는 것이 보이는 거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예수님이 보이는 사람이 내 마음이 착한 사람보다 더 착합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결국 더 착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더 착해지는 이유가 다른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보이기 때문에 무서워서라도 악한 일을 안 하지만 그 예수님이 무섭게만 존재하시는 게 아니라 내가 무너지고 힘들 때 내 손을 잡으셔서 나랑 같이 가자라고 하시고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품에 안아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것, 이것이 기독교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오늘 본문 말씀에 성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였습니다. 보이는 것입니다. 그 약속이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약속을 막 헌신짝처럼 내던지기가 어렵겠죠. 보이니까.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하셨고요. 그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때가 옵니다. 그 말씀을 믿고 오늘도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젊었을 때, 청년 때, 야, 우리 손으로 대통령 뽑을 때가 올까? 야, 그런 때가 언제 오겠냐? 이렇게 독재 권력이 강한데 그냥 우리 실망하지 않기 위해서 꿈도 꾸지 말자 그랬는데 어느 순간 순식간에 왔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와 같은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대통령을 우리 손으로 뽑아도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대통령이 하나님이 아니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직접 세우시면 그 나라는 정말 완전한 나라가 됩니다. 그 나라를 꿈꾸며 지금도 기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기독교는 물론 착해지는 것이지만 내 심성이 착해져서 착해지는 것, 그것만은 아닙니다. 기독교는 우리 일상의 곳곳에 예수님이 보이는 것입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 예수님이 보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보이면 착하게만 살아가는 것, 이것을 넘어섭니다. 오히려 예수님이 보이면 실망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보이면 좌절하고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러한 부분까지, 그런 우리 심령까지 예수님을 온전히 따라가는 오늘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일상의 삶에서 예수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오늘 일상의 삶에서 우리가 우리 눈으로 주님을 바라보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때로는 마음이 무너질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내 손을 붙잡고 계시는 내 아빠 되시는 예수님, 내 아빠 되시는 하나님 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런 믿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